아, 좆같은 새끼 말하는 꼬라지 마라, 씨발. 내가 서포트 한다. 아, 나 진짜. 아니, 씨발, 라이언 좆같아, 그냥. 왜 나한테 서포트 시키는 거야? 뭐야? 뭔 소리야, 이거. 서포터템 이거야? 강철 어깨 보호대. 내가 여태 살면서 리그 오브 레전드 하면서 이런 아이템 처음 봐요. 뭐야, 내 캐릭터 왜 안 움직여, 씨발. 야, 나 왜 이거 줄 이어져 있어, 이거? 이게 뭐냐, 이거. 이거 안 떼어지는데, 씨발? 더 크게 진짜 존나 짠나. 목줄이라고요? 아. 나이스! 나대지 맙시다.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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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그렇지! 아, 좋아요. 대신 쳐맞아주는 거. 나쁘지 않다. 이거 W 선마야? 제발 한 대만 때리게 해줘. 아, 뭐 이런 챔프 다 있어, 씨발! 이 게임 진 거 같다.
통으로 던져봐, 던져봐, 던져봐. 던져, 던져, 던져.
그렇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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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! 아, 좋아요. 이거지, 이거. 내가 원한 킬각이었어요. 뒤를 못 봤어! 아. 5명 있네.
복사기까지 하고 있네.
죄송합니다. 진짜로. 이건 아니지, 이건. 형, 고마워, 씨발. 좆될 뻔. 잡았네, 그래도, 우르곳. Nice, nice, nice. 갑자기 왜 이래. 나이스. 그렇지! 잘해요, 우리 팀, 씨발. 그렇지! Nice! Nice, nice! 아, 이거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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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지. 그렇지! 아, 워브 콤보 좋아요.
멋있어요. 게임 다 이겨놨던 거 바로 역전시켜주네. 멋있어요. 졌다. 대판 go go. 아, 역시 병신 새끼들이 미드랑 정글 가면 안 된다니까요. 저따구로 게임하는데 미드를 왜 가는 거야?